어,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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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여자, 여자, 여자. Oh my God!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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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냐고, 어디가, 보냈냐고, 보냈냐고.
나도 몰라. 어! 사랑이 무슨 도대체.
아, 눈, 눈이 안 떠지는데?
됐어.
저거 달 저거랑 사진 많이 찍더라.
저거? 저기 왜?
밤에는 저거 불 들어온대.
응. 낮에는 물 안 들어오고.
응.
이네. 내가 충주 충주 다 보네.
와야지, 그러면. 와봐야죠, 그러면.
어, 공원에서 찍어.
저 바람 너무 많이 빠져있는데?
이거 내가 빠진 게 아니잖아.
그건 그렇지.
이 뭐야? 저거 뭐 찍었는데 여기서? 복수가 돌아왔다. 복수 나도 찍었어? 에스비에스 드라마인데? 여기서 찍어야지. 어머, 귀엽네. 여기, 여기서 찍어야지, 여기서. 저기 찍어봐. 이거 거기다 써야 되고. 찍어, 내가 찍어줄게. 자, 여기 아니? 아니, 아니, 일로 와봐. 옆으로 와, 옆으로 와. 앞으로 나와서 찍자. 요거 서라고, 요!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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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여기 찍으면 이거 나오잖아. 그거 나오면 이쁘네. 뭐가 이뻐? 한번 찍어봐, 제발. 자, 하나, 복수가 돌아왔다, 찍자. 자, 하나, 둘, 셋. 됐어. 이제 저기로 올라가, 살짝 올라가. 어?
봐봐. 밤에 요렇게 다리 위에 어 밤에 한번 와야 되겠다, 그지?
아, 이렇게 야광.
응?
원래는 <clears throat> 아우, 계속 목이.
뭐?
저녁에 올라갔거든, 여기를.
근데
근데 이제 코스를 짜다 보니까 저녁에 올 그것도 아니고, 일단 내가 저녁에 또
응. 응. 일을 가고
일 가야 되고 하니까는.
밤에 가면 오면 되지.
그치? 그래서 여기를 첫 번째로 온 거지.
가까워.
점심 먹고 하려고.
지가 늦게 일어날 걸 알고 점심 먹었어.
아니거든? <laughs> 아니거든?
됐거든? 됐거든?
아니거든?
야, 찍으려면 여기서 찍어야 돼. 나무 이렇게 소나무 요렇게 찍고 요렇게 요렇게 찍어야.
엄마 찍어서. 어, 저기 사랑의 불시착 그거 돼 있네. 아, 무슨 다 의자에다 저런 거 해놨어.
아, 정말. 여기서 찍었다고? 이렇게? 아니, 봐. 어, 배경은 좋네. 복 나오고.
배경이 진짜 좋네.
응. 이게 지금 찍는 데가 다 배경이 있다니까, 이게. 이렇게. 앉아봐.
근데 이거, 이, 이 사랑의 불시착 이 의자 나오는 게 너무 싫어.
이렇게 찍어, 이렇게, 이렇게. 여도 괜찮고, 여도 이렇게. 어.
그래, 거기서 찍어야지.
앉아봐요.
기다려봐, 이어.
별로 가요.
엄마 저거 저거 사준다 했잖아.
뭐, 뽀로로 없잖아.
저 뽀로로.
저쪽 가야겠다, 여기.
저거 저거 저거. 저 이렇게 끌고 다니면은 막 나비처럼 팔딱팔딱거리는 거 뭔지 you know?
저 사줘?
아니. 어, 비눗방울 있다.
사줘?
아니야, 솜사탕.
뭐래?
저기 있는 거 하나씩 다 사줘. 어?
내 돈 없어. 현금 안 갖고 왔어.
이런.
싸서 가야 돼. 기다리지 좀 내린다.
아이스크림 있다. 아이스크림.
기다리셔도 되네.
어, 피카츄.
여, 여, 이렇게 봐.
충주라서 달달해.
아, 저렇게 찍어도 되네. 아, 복수, 복수 이거 많이 찍었네.
근데 저 드라마 몰라.
나도 몰라, 안 봤어, 몰라. 복수가 왔는지, 우리 집에 아빠가 왔는지 못 봤다. 아우, 많이 찍었네.
뿌이.
너 담배 폈나? 냄새 담배 폈다, 어.
담배, 어.
뭐, 뭐, 짠.
와, 이거 무서워.
큰 바위 얼굴이야? 어우.
명상이래, 명상.
아, 명품 두 번만 다 무서워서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 이제 특이하네. 이거 숲이래, 숲. 구경수?
딱 봐도 나무같이 생겼잖아.
응.
아, 박하사탕 입안에 겁나 안 녹네.
나 다 나왔다. 아우.
아, 여기 이쪽인가 보다.
뭐가?
그 내가 그 사진 찍을 때 있다 했잖아.
응, 여기야? 이게?
저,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가봐. 다 빨간이네.
여기 자전거 탄다. 엄마, 나 자전거 태워줘.
응?
애들 거 자전거 뺏어줘.
마, 내려줄게.
<laughs> 나 보조바퀴 있는 걸로.
응, 뭐야?
지네요? 어, 진, 진 그러네.
지네다. 근데 뭐야? 히프트, 이벤트.
기프트자. 나올 때 뭐 잠깐 봐도 되지 뭐. 아니, 너 <laughs> 지네를 왜 만들어 놓은 거임?
지네다. 고래 지네가 있어, 이게.
있기야 있겠지만은. 춥다, 춥다.
뭐 춥나, 이 정도면.
너무 추운데? 나 여기 니트 아예 아무것도 안 입었단 말이야.
한강도 아니고. 아우, 진짜. 일로 와! 내 꼬꾸라 하나 줄게.
안 끌어, 안 주잖아.
<laughs> 쫓아오는데.
<laughs> 아, 물 따진다, 엄마.
먹어.
이씨.
생.
엄마, 무서워. 하나 두고 가지 마. 아니, 아, 나 놓고 가지 마. 어, 예쁘다. 애기들이 그려놓은 것 같아. 애기들이 그려놓은 것 같아.
괜찮아, 왜 그래? 이렇게.
음.
벽하라, 벽하.
거기가 끝이야?
어. 끝.
음, 가자.
오, 신발이 아니야? <laughs>
<laughs> 신기하구만. 우와.
호랑이, 다람쥐, 아, 저 다람쥐 너무 귀엽다. 어? 뭔데?
아, 나 쫓아온다.
어?
이게 쫓아간다고.
누구야? 뭐 지랄한다 이거.
엄마 너무 무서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만히 있어, 니가 가만히 있어, 니가.
가만, 가만, 가만히 있으라고? 알았어.
니만 가만히 있으면 돼.
엄마 너무 무서워.
나는 무섭다. 오, 여자, 여자.
어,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여자, 여자, 여자. Oh my God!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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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냐고, 어디가, 못 간다고, 못 간다고.
나도 몰라. 오! 부디부디 지랄이고 뭐 내가 길을 아니.
못 간다, 못 간다.
Oh my God. 이래, 이씨. 숨이 막힌다, 이씨, 진짜. 내가 틀어줄게. 그대로.
이거 핸드폰 떨구면 레전드, 진짜.
틀어, 틀어, 틀어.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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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못했어, 또, 또.
아니야. 방향 트는 거 아니야. 이제 자, 감 잡았어.
근데 여기 철갑상어 어딨음?
없어.
내 구라친 거임? 근데 여기에 보트가 많이 몰려서. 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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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야, 여자야. 야, 야, 여자야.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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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가만있어, 움직이지 마.
가만히 뭐 가만히 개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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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철갑상어 아니라 숭어? 숭어? 아까, 아까 뭐라 그랬지?
수먹을 송어 와래, 이씨.
뭐, 뭐 있다.
아, 몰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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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물고기 있네.
이거를 왜 그래? 지금 무서워 뒤지겠다. 가자, 집에.
무서워, 무서워,
졸라 무섭다.
무서워.
천장을 봐, 천장을. 아, 요거 한번 타도 돼. 이렇게 돌지 말자.
그렇지. 신기하다.